존경하옵는 가덕도 신공항 보상대책위원회 회원 여러분, 사무처장 조건재입니다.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덕도의 각 보상단체의 난립으로 제대로 된 주민의사가 전달되지 못한다는 우려에 김진옥 위원장이 라운드 테이블을 제의한 이후 드디어 오늘 11월 17일 오후 1시 가덕도동 행정복지센터 3층 대회의실에서 협의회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존경하는 보상대책위원회 회원 여러분, 그래서 창립총회 이후 처음으로 회원 전원총회를 소집합니다. 이미 유튜브로 알려드렸다시피 가덕도 신공항이 대항지구의 문제가 아니라 공항 접근도로에 우리 보상대책위원회 회원 소유토지의 경우 350필지, 주택은 40여 가구가 편입됩니다. 목요일 오전 부산지방국토관리청을 김진옥 위원장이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에 따른 특별법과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비교 분석을 마친 기획조정실에서는 정당 및 국회의원들에 대한 방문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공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는 11월 17일 오후 1시 가덕도 신공항 에어시티 보상협의회 출범식 회원 여러분께서 참석해 주십시오. 그리고 출범식 후 사무실에서 공항 접근도로 보상 요구안을 기획조정실에서 회원 여러분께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보상대책위원회 회원 여러분, 오늘 11월 17일 오후 1시 가덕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우리 단체도 참여하는 협의회 출범식 및 보상 요구안의 제1차 설명회를 갖기 위해 회원 전원회의를 소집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은 같이 할 때 생깁니다. 11월 17일 금요일 오후 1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